전자레인지 청소. 귀찮다고 미루셨죠? 이 방법은 오 분이면 끝나고 세제도 필요 없습니다. 구독 누르고 끝까지 보세요. 전자레인지 내부에 묻은 음식물 자국과 냄새는 방치할수록 제거하기 어려워집니다. 하지만 물과 식초만 있으면 쉽고 빠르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청소 준비. 내열 그릇에 물 한 컵과 식초 세 스푼에서 네 스푼 정도를 넣어주세요. 여기에 레몬 조각을 넣으면 탈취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. 두 번째, 가열하기. 그릇을 전자레인지 안에 넣고 삼 분에서 오 분간 돌립니다. 돌리는 동안 수증기와 식초 증기가 내부에 퍼져 기름때와 찌든 때를 부드럽게 만듭니다. 세 번째, 잠시 두기. 시간이 끝나면 문을 닫은 상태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더 두세요. 이때 뜨거운 수증기가 음식물 자국을 불려주어 청소가 훨씬 쉬워집니다. 네 번째, 닦아내기. 행주나 키친타월로 내부 벽면과 천장을 닦아주면 때가 쉽게 떨어집니다. 심한 오염 부위는 수증기가 남아있을 때 살살 문질러주세요. 마무리 탈취. 문을 열어 통풍시키면 식초 냄새도 금방 사라지고 전자레인지가 새 것처럼 깨끗해집니다. 이 방법은 기름때 제거, 냄새 제거, 살균까지 한 번에 할 수 있어서 주 일 회만 해도 위생 상태가 유지됩니다. 오 분이면 끝나는 전자레인지 청소. 이제 미루지 마세요. 생활이 편해지는 꿀팁. 구독 누르고 매일 만나보세요.